개념 강의와 문제풀이를 한 번에 해결하니 준비 시간이 줄었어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직관적이라 좋아요. 안녕하세요. 파주 운정에서 수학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 이은영입니다. 저는 이제 작은 공부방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십몇 년간 지금 이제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중간에 수학플러스러닝을 도입하면서부터 학원 인원수가 조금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초중간, 고등간 두 간이 있는데 초중간이 한 150명 정도, 그리고 고등간이 한 40명 정도 해서 약 200명의 규모의 아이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념은 다 똑같이 들어가요, 교재마다. 그런데 정말 기본 잘하는 친구나 중간 정도 친구는 교재 다 세팅이 똑같지만 혹시 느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는 저희가 교재 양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수플러에서 문제를 몇 개 뺄 수도 있고 응용을 뺄 수도 있고 해서 문제 양을 조절하기 가능하기 때문에 교재 제작도 되게 수월해요. 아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내 교재라고 해서요. 아까 교재를 제작해서 저희가 수업을 할 수 있는 거고, 저희 학원의 전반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 교재는 제가 세팅을 먼저 해요. 그러니까 학년별로 예를 들어서 5학년 1학기, 5학년 2학기, 6학년 1학기부터 해서 중3, 3학년 2학기까지 다 세팅을 하면 선생님들이 그 교재를, 그 만든 교재를 이용해서 아이들을 다 집어넣고 그런 다음에 선생님, 어떤 선생님 상관없이 활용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교재를 자체 제작을 해서 아이들 수업을 나가면 저희가 한 단원씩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럼 끝나면 거기 교재 끝에다가 저희가 단원 평가도 제가 세팅을 미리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단원별로 끊어서 거기 세팅 뒤에다가 교재 만들 때 집어넣으면 아이들이 그걸 시험을 봐요. 시간을 재면서 마지막 선생님 앞에서 시험을 보고 나면 이제 점수가 100점일 때 저희가 상품권을 선물로 온라인 상품권을 주기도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100점을 맞고 싶어서 열심히 시험을 보고 있죠. 그리고 혹시 100점을 다 맞으면 저희가 그 인원을 바깥에 게시판에 100점 맞은 친구들도 게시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100점 맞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개념을 이해하고, 개념을 이해했으면 아이 응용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칠판 수업도 해보고 다 여러 가지 해봤던 경험치로 봤을 때 저희가 개념을 한번 다 설명한다고 해서 아이들이 그걸 이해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개념을 대부분 아이들이 네, 네 하고 고개만 끄덕이면 선생님은 이해했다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교재 자체 교재잖아요. 자체 교재에 그 한 단원의 짤강으로 저희가 이제 개념이 들어가 있는데, 똑같이 저희는 지금 짤강을 그렇게 이용하고 있어요. 짤강에서는 단원을 보통 한 단원은 6개에서 10개 그렇게 쪼개놨어요. 많은 단원은 좀 10개 정도, 적은 거는 뭐 6개 정도 되어 있는데, 그러면 저희가 그거 단원을 한 단원씩 저희가 아이한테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개념 나온 거를 물어보기도 하고, 이해하고 이해했으면 외워져 있어야 되는 거고요. 이제 그거를 저희가 계속 확인할 수 있는 게 짤강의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처음에 등원을 했을 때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숙제 교재가 따로 있어요. 숙제 교재 제출하고 자리에 탭을 가지고 앉아요. 앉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앉아서 아이들이 교재를 꺼내요. 아까 학원 자체 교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걸 꺼내서 아이가 풀고 있어요. 근데 풀고 있는데 저희 6명이 한 반이에요, 정원이. 근데 그 중에 어떤 친구는 진도 욕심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럼 집에 가서 좀 풀어서 오는 친구가 있고요. 또 저희가 유도를 해요. 좀 풀어와라, 몇 개까지는 약속을 하고 보내요. 그 중에 습관이 잡힌 친구 중에 좀 풀어온 친구를 먼저 앞에 불러요. 그러면은 벌써 몇 장을 풀었기 때문에 제가 그 틀린 것들을 좀 확인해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틀린 거 확인해주고, 꼭 혹시 개념, 아까 짤강의 개념이 하나 들어가 있으면 제가 물어봐 주는 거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또 틀렸던 거 다 확인한 후에는 이제 여기부터 너가 혼자 풀 수 있겠네, 다시 보내요. 그럼 보내면 그 아이가 또 열심히 또 풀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아이들 한 명 한 명 이제 불러서 이제 푸는 데까지, 왜냐면 처음에 오는 친구는 선행이 되어 있던 거고, 뒤에 있는 친구는 이제 와서 푸는 친구도 있을 거고요. 그 시간이 좀 지남에 따라 현재까지 푼 거에 대해서 제가 계속 확인해서 확인 도장까지 찍어줘서 보통 하루에 저한테 한 3번, 4번은 와서 이렇게 점검을 받고 가요. 그리고 본인이 혼자 풀었기 때문에 시간은 또 금방 가요. 그래서 다 하고 나면 마지막에 저희가 그 플래너를 쓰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플래너는 이제 저희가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플래너를 쓰는데, 이제 플래너는 저희가 현재까지 몇 단원, 그리고 이제 소단원이 있어요. 소단원, 문제 번호가 있어요. 번호를 쓰고, 그럼 그 번호가 확인하는 이유는 숙제를 얼마큼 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유형수, 문제수, 정답수가 있는데요. 이건 수플러 예쁘게 나와 있어요. 그대로 적는 거예요. 적고 나면 이 아이가 오늘 수업의 유형수의 2배가 되어 있으면 고치지 않고 그대로 잘한 거고요. 아이가 틀린 걸 막 고치는 아이들이 있어요. 색깔을 좀 바꾸려고. 그래서 문제수가 변동이 되는 친구는 아, 좀 아이가 숙제 오답을 안 하려고 여기서 했구나 라고 알 수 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고 선생님이 이제 정답률을 적는 이유는 대충 푸는 친구들 방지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정답률이 늘었네, 줄었네 얘기를 좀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까지 확인해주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숙제예요. 숙제는 오늘 틀린 거, 저희가 수플러에서는 깃발이라고 하는데 깃발의 색깔이 초록, 그 다음에 노랑, 빨강이 있는데 초록은 저희가 다 초록을 만드는 게 목표지 날개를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그래서 초록을 만들 건데 그 중에 노랑이나 빨강이 있는 친구는 초록을 만드는 게 숙제예요. 그게 복습이에요. 근데 혼자 푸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다 풀어줬어요. 본인도 고쳤고 제가 풀어줬고, 그러니까 집에 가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숙제 초록을 만든 다음에 이제 저랑 같이 예습은 몇 개까지 해올 거야 라고 해서 욕심 있는 애들은 막 열 몇 개 해온다고 하고, 저는 싫어요 하는 친구는 제가 6개까지 하게끔 권장을 해요. 그래서 거기까지 했는지 나중에 확인은 하면 되고, 수학에서 아까 좀 중요하게 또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예습이거든요. 본인이 조금 수학에 좀 관심을 갖게끔 하기 위해서 공부를 조금 몇 개 더 풀어서 오게끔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문제집은 아까 시준 교재도 있는 친구도 있고 수플러에서 만든 교재도 있을 수 있어요. 지금 단원평가 지금 시준이라서 단원평가 지금 저희가 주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채점을 해서 틀린 거 고쳐서 집에 가는 것까지. 그래서 이 일정이 다 수플러에, 그죠? 플래너 다 지금 저희가 적고 가게끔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저희 학원의 학습 플래너입니다. 네. 보통 원장님들이 이제 선생님 한두 분 이제 채용을 하기 이제 시작할 시점이 있으실 거예요. 그때 제일 고민이 진도 공유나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 교체건에 있어서 수업에 조금 원활하지 않는 점이 이제 제일 많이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수플러를 이용하게 되면은 어떤 선생님이 바뀌든 아니면 뭐 저 대신 다른 선생님 오든 수업 변화나 이런 거는 전혀 문제없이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거가 제일 좋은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수학문제은행은 수학플러스러닝으로.